안녕하세요, 유패커입니다. 오랜만에 라이딩 좀 하고 있습니다. 바닷가 길로 해가지고 광안리 해수욕장, 해운대 해수욕장 해서 송정 이렇게 좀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HARLEY-DAVIDSON 프로모션을 좀 크게 했지 않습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1,000만원 할인 요런 프로모션이 있었는데, 저도 거기에 현재 예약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예약을 한 건 완전한 예약이 아니고 대기입니다. 대기. 대기 순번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대가, 물량이 10대가 있으면 그 10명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저는 16번, 17번, 순번이 아마 6번 아니면 7번 요 정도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물건을 받으려면 제 앞에 있는 사람들이 취소를 해야 저한테 기회가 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돼도 좋고 안 돼도 좋다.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다른 거 보면 되니까요. 그렇게 크게 엄청 되고 싶다, 사고 싶다 이런 건 사실 아니거든요. 경기도 쪽에 이제 딜러분하고 통화하고 성금을 좀 보냈고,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내일이죠. 내일 아마 이렇게 결과에 대해서 연락을 준다고 했으니까요. 하루만 기다리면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 나잇스터 모델입니다. 저도 이번에 이것저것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 로드스터 이런 모델이 있다 하더라고요. 동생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기량은 나잇스터 975라서 975cc죠. 그리고 나잇스터가 있고 나잇스터 스페셜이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22년도 나잇스터가 있고, 그리고 23년도 나잇스터, 그리고 23년도 나잇스터 스페셜, 이렇게 총 세 가지인데 이 각각의 세 가지 가격 차이가 100만원씩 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제가 대기 예약을 한 모델이 만약에 나잇스터 스페셜이었다면, 만약에 제가 예약한 제품이 나잇스터 스페셜이었으면 진짜 사고 싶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물론 이제 저도 23년도 나잇스터긴 하지만 나잇스터와 나잇스터 스페셜 이게 돈 100만원 차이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스페셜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첫 번째로 나이스터에는 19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검정 색깔 휠이 들어가거든요. 물론 이제 프레임이 카울이 블랙이기 때문에 뭐 검정이 어울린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스페셜 모델의 은색 휠이 더 이쁩니다. 휠 색깔만 다른 게 아니고 인치도 나잇스터 일반 모델은 19인치, 스페셜 모델은 21인치예요. 2인치 사이즈가 더 커요. 자, 그뿐만 아니고 계기판요. 자, 계기판도 나잇스터 일반형은 아날로그하고 디지털하고 이렇게 반반이더라고요. 자, 그렇지만 스페셜은 all 디지털입니다. 제가 이 ADV 350 모델을 제가 타지 않습니까? 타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이제 아날로그는 좀 못하겠습니다. 계기판에 여러가지 정보가 들어가 있고 또 LCD 창에 컬러풀한 이거에 이제 적응이 너무 되다 보니까 아날로그는 좀 성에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스페셜 모델의 완전한 100% 디지털 계기판이 확실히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Tandem 시트. 자, tandem 시트. 물론 저한테는 ADV 350이 있기 때문에 뭐 tandem은 이 바이크로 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나가서 tandem 시트를 장착을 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tandem 시트를 달고 나오는 게 엄청 좋죠. 그리고 또 제가 모소 캠핑을 다니는 입장에서 또 뭐 짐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시트도 스페셜에는 들어가고 일반 모델에는 빠져 있습니다. 진짜 이 세 가지, 뭐 그 외에도 뭐 짜잔하게 뭐 있긴 합니다만은 크게 이 세 가지만 봐서도 스페셜이 너무 아깝습니다. 돈 100만원에 휠이 19인치에서 21인치로 올라간다는 점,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tandem 시트, 이 세 가지 100만원이면 뭐 할리잖아요, 할리. 스페셜 모델은 뭐 엄청 빨리 소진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뭐 일반 모델로 예약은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스페셜이었다면 진짜 한 일주일 동안 엄청 기대를 하고 조마조마하고 제가 되기를 바랬을 텐데, 이게 일반 모델이니까 뭐 돼도 좋고 안 돼도 좋다, 이런 생각이 큰 것 같아요. 뭐 아무튼 현재 진행형이니까요. 되면 제가 또 당연히 이 리뷰를 또 올리겠죠. 할리 데이비슨에서 뭐 유명한 뭐 884, 뭐 입문용으로 유명한 여러 브랜드가 있지만 나이스터는 사실 처참한 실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이죠. 가격이 뭐 동급 모델에 비해서 뭐 1,000만 원 이상 가격이 이제 엄청 높게 책정이 되었기 때문에, 뭐 특히 혼다의 레블 1100이랑 비교를 해도 혼다 레블 1100이랑 HARLEY-DAVIDSON 나이스터랑 이게 미국 가격 자체는 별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혼다는 그 이제 외국의 가격이랑 비슷하게 책정을 한 거고, 할리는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서 이제 김치 프리미엄이 어마어마하게 붙은 거죠. 말도 안 되게 가격 거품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다른 대안이 많기 때문에 판매율이 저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저 또한 뭐 돼도 좋고 안 돼도 좋다라는 의미가, 뭐 그 가격이면 아까 말씀드린 뭐 혼다의 레블 500, 1100, 1100도 이제 일반형이 있고 이제 DCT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 DCT 모델을 사고도 돈이 남아요. 또한 요즘에 제가 이제 많이 보고 있는 아메리칸 크루저 모델 중에 가와사키의 발칸 S 제품도 있고요. 뭐 대안은 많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망한 이유가 할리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배기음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제 유로 5가 되면서 뭐 할리뿐만 아니라 모든 브랜드에서 대부분 이제 공냉식을 채용하지 못하고 이제 수냉식으로 전환되다 보니까, 사실 예전에 모델처럼 뭐 두두둥 둥 두둥 뭐 두둥 뭐 이런 말발굽 소리라고 하던데, 뭐 두두둥 두둥 뭐 이런 아주 저음, 심장이 터질 만한 그런 배기음은 이제 조금 볼 수가 없죠. 그런 부분도 아마 할리를 선택할 이유가 조금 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째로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고, 둘째로 이제 할리의 정통성이 이제 좀 사라진 바이크다. 물론 이제 공냉식의 배기도 뭐 좋긴 하죠. 좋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공냉식보다는 수냉식이 저한테는 적합합니다. 왜냐면 예전에 이제 공냉식에 대한 아주 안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조금 늦은 나이에 바이크 입문을 하게 됐는데, 그 당시에 배달 느낌이 싫어서 이제 유럽형 스쿠터, 이태리 베스파, 그리고 뭐 프랑스의 푸조 장고 뭐 이렇게 알아봤는데, 뭐 결국은 푸조 장고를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을 했는데 첫 바이크였기 때문에 중고를 구입했어요. 저는 20대 때 첫 차도 중고를 구입을 해서 잘 탔었거든요. 그래서 오토바이도 이제 첫 바이크였기 때문에 그냥 뭐 중고를 구입했어요. 당근마켓으로. 그때 아마 17년식인가? 뭐 기억도 잘 안 나네요. 키로는 이제 많지 않은 차량을 구입을 했습니다. 뭐 첫 오토바이니까 뭐 좀 신기하기도 하고 뭐 재밌게 탔습니다. 탔고, 제 영상이 남아 있긴 한데, 제가 이제 부산에서 통영을 한번 갔어요. 통영에 가서 그때 이제 배에 오토바이를 실어서 욕지도에 갔습니다. 부산에서 통영까지 3시간 30분 걸리더라고요. 욕지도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텐트 치고 1박을 하고 이제 다음날 이제 돌아오는 거죠. 다시 부산까지 오는 길인데, 진주에서 오토바이가 퍼졌습니다. 퍼졌어요. 엔진 오일이 완전 다 탔더라고요. 오일 눌러 붙어 가지고 오일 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뭐 결국은 용달에 실어 가지고 부산에 도쿄바이크에 수리를 맡겼죠. 용달비 12만원에 수리비가 한 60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중고 엔진으로 해가지고 살리긴 살렸는데, 사고를 한번 겪고 나서 알게 된 사실이 바로 수냉식 공냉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많이 공부를 좀 하게 됐고, 아, 진짜 제가 너무 무지했구나, 너무 몰랐구나, 바이크에 대해서. 저는 다 똑같은 오토바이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뭐 캬브 모델 공냉식이죠. 그리고 인젝터 모델 뭐 수냉식, 뭐 요런 부분에 대해서 알게 되면서, 아, 저한테는 공냉식은 안 맞구나.
예, 고전적인 방식이죠. 공냉식은 뭐 1시간에 뭐 한 번씩, 1시간에 한 10분, 20분씩 이렇게 쉬어줘야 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공냉식은 이제 바람으로 엔진 열을 식히고, 수냉식은 이제 쉽게 말해서 냉각수, 물로 열을 식혀주는 방식인데, 수냉식이 이제 열을 식히는 게 더 빠른 거죠. 할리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경치 보면서 유유자적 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이 많죠. 막 200km 쏘고 막 3시간씩 달리고 뭐 그런 분들 잘 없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공냉식이 맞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저는 이 지금 ADV 350도 그냥 끝까지 땡깁니다. 막 120km, 140km. 그리고 제가 엄청 뭐 화장실 가고 싶다 뭐 이렇지 않은 이상은 막 2시간, 3시간 그냥 쭉 달립니다. 그냥 저 같은 사람들, 고속 장거리 이런 사람들은 절대 공냉식을 타면 안 되는 거죠. 앞서 이제 장고, 푸조 장고 모델도 저는 이제 그걸 전혀 몰랐기 때문에 그냥 이제 스로틀을 끝까지 당겨서 뭐 1시간 그냥 끝까지 당겨서 그 푸조 장고 모델이 한 시속 최고속도 한 110까지 나온 것 같아요. 그냥 110으로 그냥 1시간 쭉 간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캬브 모델, 공냉식 캬브 모델이 버티지를 못하고 엔진이 이제 푸두덕 푸두덕 하면서 이제 펑 하면서 폭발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결국 뭐 그렇게 된 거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요즘에 이제 HARLEY-DAVIDSON의 차량은 유로 5 때문에 이제 배출가스 제한이죠. 그 환경적인 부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공냉식에서 이제 수냉식으로 많은 모델이 이제 바뀌었고, 그런 부분이 이제 할리를 좋아하는, 예를 들어 뭐 할리의 배기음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마이너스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처럼 뭐 이렇게 좀 스포츠성 있게 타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그 부분이 장점이 되지 않았나. 만약에 나잇스터 제품이 뭐 이렇게 할인을 하고 공냉식이었다면 저는 예약을 안 했을 겁니다. 저한테는 이제 수냉식이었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이제 바이크 뭐 신차 혹은 뭐 중고 매물을 보시는 분들은 공냉식, 수냉식 이 부분도 잘 염두에 두시고 나한테 맞는 바이크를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저처럼 뭐 중고를 200에 샀는데 뭐 수리비가 100만원씩 들고 뭐 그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제가 HARLEY-DAVIDSON 박스를 까는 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 살짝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의 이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